자, 그거 아세요? 요새 그 엠지 세대들이 북한 음식 도장 깨기가 또 새로운 열풍이래요.
북한 음식이요?
예.
북한 음식을 어떻게 알지?
그니까요. <laughs> 그니까요.
신기한데? 아니, 그걸 도장 깨기도 뭘 알아야 할 텐데. <laughs> 일단은 그게 되게 신기해서 저희가 온 곳이 여기잖아요.
<laughs> 네.
여기가 북한 음식을 하는 곳이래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오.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여기가 주로 북한에서 오신 진짜 북한 분들이 많이 오는 식당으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순 오리지널 북한 음식을 하니까.
네.
어.
예, 북한에서 왔습니다.
사장님도 북한에서 어, 언제 오셨어요?
어.
내가 이천십이 년도에 여기 한국에 도착해가지고 십삼 년도부터 장사를 했어요.
네.
어, 십 년 된 가게네요.
아.
예, 십 년 됐습니다.
어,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우리 저기 양강도 회산입니다.
아, 양강도 회사님이면
어.
백두산 밑에 딱, 예, 엄청 추운데.
<gasps> 백두산도 이렇게 자주 올라가셨어요?
네, 그렇죠. 한 달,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씩은 올라가요, 백두산에.
와. 일 년에 한 번씩 천지도 보고 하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건 백두산 날씨예요.
어, 천지를 보셨다고요?
와.
예, 그렇죠. 백, 천지 밑에 그 내려가서 우리 그 보트도 타고, 물 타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다 했어요.
와. 백두산 천지에서 보트를 타셨어요?
예, 보트도 타고 내려가면 다 있었어요.
와, 신기하다.
와.
<laughs> 이제 후에 다 통일되면 가겠죠.
그쵸.
아, 통일되면
아, 그럼 좋겠다.
<laughs> 예.
가야지, 진짜.
예.
아니, 우리가 일단 여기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네.
지금 되게 궁금한 메뉴가 너무 많은데.
그 젊은 애들, 엠지 세대 친구들이 이 가게에 오면 주로 뭐를 많이 먹나요?
네.
인조고기밥, 두부밥, 뭐 순대, 그다음에 뭐 냉면은 우선 많이 찾아요.
아, 냉면 기본으로
어,
국, 예, 예, 그러니까 거기.
먹고.
야.
여기가 북한 김밥 천국 아닙니까? <laughs> 이 정도면 북한 김천이에요.
<laughs> 그래요, 맞아요.
<laughs>
<laughs>
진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한번 먹어보고 싶은 것들이 좀 있어요.
예, 예.
제일 궁금한 게 어, 인조고기.
인조고기밥?
아, 또 인조고기. 약간 지금 인조라고 들으면 약간 뭐 플라스틱 이런 느낌 나거든요.
아, 그러니까 모든 제일 처음에 우리
<laughs>
인조인간.
여기 와서 장사하는데 인조고기밥이라 하니까 나 사람 고기인가 다 물어봤어요.
어. 아이고.
미치겠어요. 그거 십 년째 들으니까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아.
인조고기밥부터 먼저 주문할까요?
좋습니다. 근데 하나 더 시키죠.
두부밥.
어, 좋다. <laughs> 언니, 근데 인천에 이 북한 음식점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모여 있는 것 같고. 왜 그런 거예요?
그 해방촌이라든지 아니면 을지로라든지 이런 데인데 피난 내려온 이북 사람들이 많이 자리를 잡은 것처럼 지금 내려오는 탈북자민들은 이쪽에 약간 자리를 많이 잡고 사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근데 어떻게 이 엠지 세대들한테 이렇게 핫해졌을까?
아니, 그 도장 깨기라는 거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리고 저만 해도 이런 북한 음식을 알고는 있지만 찾아서 먹을 생각을 아예 못했거든요. 근데 약간 새로운 음식에 대한 호기심도 있고 우리나라가 분단 국가잖아요.
오. 예. 예.
근데 이 분단 때문에 경험하지 못하는 음식 문화에 대한 그런 갈망 같은 게 젊은 세대들을 통해서 조금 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여기 와서 먹어보는 거 저는 너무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와. 어머, 와, 이게 두부밥. 어, 진짜 두부 안에 밥이 들어요. 어, 진짜 유부초밥 같아요.
두부밥. <laughs> 어떻게 보면 유부초밥이랑 똑같은 거예요.
유부초밥.
막 만든 유부초밥의 느낌이 있고
아니, 이게 인조고기인 거예요?
이런 것도 있고 완전히 밀어서 국수처럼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이 위에 올라간 양념이 나는 너무 흥미로운데 이렇게 빨간 양념을 완전히 많이 해서 먹는다?
아.
이게 북한 음식이 맞는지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응? 정말 그냥 흰밥이네요?
두부 지진 거에 그냥 밥 같이 먹는 느낌이죠. 근데 이게 그 양념이거든요.
여기다 올려 먹는.
음, 올려 먹는 양념.
음! 음! 오, 양념 되게 맛있다. 완전 제 취향이에요, 이거. 너무 맛있다. 나 소풍 갈 때 이거 싸가지고 가고 싶어. 너무 맛있다. 음. 요거를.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음! 진짜 맛있습니다. 음. <laughs>
윤아 씨가 좋아하는 걸 보니까 엠지세대 입맛이 확실하네.
음!
<laughs>
음!
음.
천구백구십 년대에 경제 위기가 아주 크게 있었잖아요. 사실은 배고프니까 밥을 반찬이 뭐 이렇게 그 당시에 있었겠어? 되게 배를 채울 수 있게끔 하지만 맛도 느껴질 수 있는 최소한의 양념과 영양 성분이 들어있는 음식인 거죠.
음. 어, 근데 진짜 맛있다. 와.
생각보다 맛있어서 되-, 저도 되게 놀랐는데 지금 옆에 이, 그 콩고기, 인조고기밥도 궁금하지 않아요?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궁금해, 궁금해.
음.
응?
양념이 어떻게 이렇게 안 맵지?
이 콩고기는 고기 향보다는 식물적인 콩의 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뭔가 그죠?
네, 제가 생각했던 콩고기의 그 향은 아니에요.
그쵸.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콩고기랑은 완전 거리가 멀어요. 어떻게 보면 인조고기라고는 얘기를 붙이지만 그 기름을 짜고 나서 남은 깻묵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걸 콩고기라고 사실 백 퍼센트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영양 성분은 남아있겠지만 남아있는 것들을 다시 먹을 수 있게끔 다시 만든 재활용품에 가까운 거죠.
음.
경제와 상황이 만든 그런 식문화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음식이 엠지 세대들한테 또 이렇게 유행하고 있다고 하니 참, 네.
신기하죠. 네, 너무 신기해요.
오, 사장님 이거 뭐예요?
제가 연예인분들에서 특별 서비스예요.
오,
와!
예, 예, 감자 꽈배기 아니고 감자로 꽈배기 만든 거.
꽈배기예요? 와, 이거 그냥 꽈배기예요?
예, 감자로 만 그냥.
그럼 먹어봐도 될까요?
예,
와! 아, 요, 아, 요렇게.
순 감자예요. 아,
너무 맛있다.
아. 음! Korean hash brown!
아, 이런 건 진짜 충격이에요.
그러니까 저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이런 감자튀김이 있어.
이런 게 여기도 없어요, 사실은.
없어요, 없어요.
이걸 하는 게 정말 북한도 딱 호텔에서만 이게 나가요.
어.
일반 백성은 먹기가 좀.
양념장도 새롭고 저는 약간 북한 음식에 대한 새로운 발견이어서 너무 좋았어요.
예.
아, 저도 이제 인조고기밥도 그렇고 두부밥도 그렇고 이 감자꽈배기도 그렇고 처음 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근데 사장님도 처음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처음 보는 충격적인 음식들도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처음에 하나원에 와서 하나원 선생님이 데리고 나갔는데
네.
백숙을 싸주더라고요.
백숙이요?
예, 북한.
네.
그거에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요, 왜요?
맛있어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숙이라 생각하면 그냥 달게다가 그 배에다가 그냥 찹쌀을 해서 가마에다가 하루 종일 찌거든요.
네.
그래 찌어서 그렇게 해서 그냥 먹어봤지. 그렇게 물에 찹쌀이 막 담가서 그렇게 국물이 있는 그렇게 먹은 거 처음 먹어봤어요.
아, 국물이 있는 건 아니죠. 오. 어.
예, 예, 너무 맛있어요.
남쪽의 백숙 진짜 맛있죠? 누룽지 백숙도 먹어봤어요.
못 먹어봤어요.
그걸 먹어봐야
누룽지 백숙 드셔봐야 되는데.
못 먹어봤어요.
예.
되는데.
그러니까 이북 음식이랑 진짜 비슷한 우리 음식 있을까요?
그러니까 전도 같고 떡도 같고.
어.
저
예, 떡. 예, 그래, 그게 그건 다 비슷하고.
제가 지금 많은, 네, 북한의 음식들을 많이 먹어봤는데 그중에 또 기억나는 게 있습니다.
예.
어복쟁반, 가리국밥.
네. 네.
네, 굉장히 맛있게 먹었거든요.
네.
혹시 즐겨 드셨었나요?
저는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보세요?
응, 사실은.
어복쟁반도 못 들어보셨어요?
응, 못 들어봤어요.
아, 가리국밥을 안 들어보셨어요?
응, 못 들어봤어. 어복 쟁반이라면 드시는 분들은 조금 좀 잘 사는 집에서 드시는 기고, 그리고 대체로 일반 백성들은 이렇게 국수랑 냉면 이런 걸 많이 드셔요.
어, 어, 음, 속초에 한번 가세요. 속초, 속초 가보세요, 속초.
네, 가봤어요.
속초에 가면은 가리국밥집이 있어요.
가리... 소 없어요. 북한이 소를 잡아먹었더라고. 영창 가요.
그, 그렇다면서요.
사형당해요.
그렇다면서요.
<laughs> 소를 잡으면 큰일 나요. 사람 잡는 거나 똑같아.
순대에는 돼지피를 쓰잖아요.
네, 그렇죠. 돼지 피를 써요. 그냥 피를 해서 엮고. 그리고 순댓국도 사실은 북한에 없어요. 아, 그냥 순대를 다 썰어서 그냥 장마당에서 이렇게 사람들 지나가면서 다 사 먹지.
어,
순대를 이렇게 긴 거 이렇게 사서 이렇게 뜯어 먹는 거 있지.
순대 길게 해서 뜯어먹고 다녀요?
네, 다 썰어서 이렇게 썰어서 사 먹어요.
테이크아웃해서?
네.
아니, 이렇게 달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
진짜 달라요.
아니, 근데 너무 난 존경스러운 게 이렇게 고향의 음식을 지금 계속 전파하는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네, 앞으로 그러면은 더 많은 북한 음식을 우리한테 더 많이 알려주시고 더 맛있게 요리해 주시고.
네.